안녕하세요. 명언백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많이 찾는 것 중 하나인 행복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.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을 외부에서 행복을 찾아 헤매지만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행복은 외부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행복은 마음의 상태이며 우리 내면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. 달라이라마가 말했듯이 행복은 기성품이 아닙니다. 그것은 당신 자신의 행동에서 나옵니다. 이 말은 우리 자신이 행복의 창조자이며 행복을 키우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. 오늘은 행복을 키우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감사입니다. 행복을 키우는 첫 번째는 감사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삶에 더 만족합니다. 그렇다면 감사를 실천한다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간단합니다. 매일 몇 분씩 시간을 내어 인생에서 감사한 일 또는 하루에 감사한 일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. 아니면 감사의 일기를 작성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지낼 수 있는 보금자리가 있는 것부터 아침에 눈을 뜨는 것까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. 가지고 있지 않은 것 대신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함으로써 관점을 바꾸고 행복과 만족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교류입니다. 행복을 키우는 두 번째는 교류입니다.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사회적 교류를 통해 번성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강한 사회적 연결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건강합니다. 따라서 정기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연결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것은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를 하거나 단순히 친구에게 먼저 안부 인사를 하는 등 연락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마음 챙김입니다.
행복을 키우는 세 번째, 마음 챙김입니다. 마음 챙김은 무엇일까요? 바로 그 순간 현재를 완전히 현존하고 참여하는 수련입니다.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마음 챙김은 명상입니다. 명상할 때 우리는 삶의 단순한 즐거움에 감사할 수 있고 현재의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음 챙김은 자연 속을 산책하거나 차 한 잔을 즐기거나 심호흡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마음 챙김을 함양함으로써 우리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행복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목표입니다. 행복을 키우는 네 번째는 목표입니다. 삶의 목표나 의미를 갖는 것은 우리의 전반적인 행복에 필수적입니다. 목표의식이 있을 때 우리는 삶에 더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낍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과정에서 행복을 느끼기도 하며 또 다른 사람은 목표를 성취함으로써 행복감을 느끼기도 할 것입니다. 이것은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는 직업을 추구하거나 열정을 갖고 있는 대의를 위해서 자원봉사를 하거나 단순한 삶의 방향과 목적을 알려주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행복은 외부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우리가 행동을 취하고 특정 습관과 행동을 채택함으로써 우리 자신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감사, 교류, 마음 챙김, 목표를 연습함으로써 우리는 행복이 풍부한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지금 즉시 감사한 것을 잠시 생각해 보세요. 그렇게 자신의 행복을 가꾸기 시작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